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 채널 객가 세상입니다. 한 주의 시작 아름답게 하고 계실까요? 이번 주는 또 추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가족분들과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의 마음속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몰라서 불행하게 되는 경우는 거의 없다. 그러나 자신의 마음의 움직임을 간과하는 자는 반드시 불행에 빠질 것이다. 나의 마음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내 마음의 움직임은 지금 어떤 상태인지 한번 확인해 보는 게 가장 중요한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치킨 뷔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치킨 한 마리 이만 사천 원인 시대에 아주 멋진 곳이 있어서 다녀왔는데요. 은하계 최초로 만들어진 치킨 뷔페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부천시 원미구 길주로 이백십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부천시청역 오 번 출구에서 이백육십 미터 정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는 버스를 타고 가서 부천시청역 근처에서 내려서 바로 걸어서 이동을 했습니다. 일단 마지막 편에 부천시청역 오 번 출구에서 가는 모습 한 번 더 영상으로 담아 드리도록 하고요. 아주 놀라운 변화, 치킨 뷔페가 있다고 그래서 빠른 걸음으로 달려가 봅니다. 팔월 삼십일일 날 가 오픈을 했고요. 구월 일일 정식 오픈을 해서 기다리고 있다 오늘 찾아가 뵙고 영상으로 담아 보게 됩니다. 아, 이렇게 공원 지나셔서 다시 우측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오늘 안내드린 비비큐 치, 치마카세입니다. 오픈 모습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주중 런치가 구천구백 원, 주말 런치가 만 이천구백 원, 저녁이 만 육천구백 원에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오전 열한 시에서 오후 네 시까지, 평일에는 일곱 가지 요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말에는 여덟 가지, 사이드 메뉴가 한 열두 가지 정도 주말에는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디너 저녁이 만 육천구백 원, 아주 뭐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요. 치킨 한 마리 이만 사천 원 시대에 일 인당 주중에 구천구백 원, 주말에 만 이천구백 원, 저녁에 만 육천구백 원이면 나쁘지 않은 가격 같은데요. 자, 한번 안으로 들어가서 실제 모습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오셔서 점심 식사를 즐기시는데요. 아, 이게 점심을 먹는 건지 술을 부르는 건지 아주 좋았습니다. 입장하시면 안쪽에 있는 키오스크 시스템 통해서 결제를 해주시면 되는데 주중은 구천구백 원에 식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치킨 이외에도 다양하게 음, 좀, 음식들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요일별로 즐길 수 있습니다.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는 맛집 같고요. 월요일은 치밥, 비비큐, 황금 올리브유, 예, 감자튀김 뭐 이렇게 나오는데, 자, 보시겠습니다. 양념치킨이 준비되어 있는데 비비큐 양념치킨은 뭐 다 아시다시피 아주 맛있죠. 후라이드도 맛있고요. 순살이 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치킨만 먹어도 뭐 행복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들기도 하는데요. 아, 골고루 준비되어 있으니까 드시고 싶은 만큼 덜어서 맛있게 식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부천 원미구 쪽에 계신 분들 거의 뭐 축복, 축복드립니다. <laughs> 소스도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월요일이라서 우동이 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면은 요청을 하시면 주방에서 어, 준비를 해서 내주시는 그런 방식을 취하고 있고요. 결제하신 후에 결제 카드를 보-, 보여드리시면 어, 접시를 내주십니다. 그 접시에 담아서 식사를 하시면 되고요. 접시는, 어, 교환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용하시고 또 말씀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볶음밥을 잠깐 앞에서 보셨고요. 감자튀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아주 뭐 괜찮은 것 같아요. 황금, 어, 치즈볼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주 속 안심까지 준비되어 있는 비비큐 평일 주말 디너 치마카세 오픈 상황을 함께 하고 계십니다. 매장이 아주 아늑하고 깔끔했습니다. 볶음밥 시작으로 해서 치킨 뷔페 즐겁게 한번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꾸준하게 고객들 오시는 모습이 안에 있는 기-, 안에서 제가 먹고 있는 제가 아주 기분이 더 좋아지는 뭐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요? 평일 구천구백 원에 다양하게 직-, 양념, 후라이드, 순살, 예, 거기다가 애플 치즈볼, 황금 알 치즈볼, 크림 치즈볼까지 다양하게 드실 수가 있으니까요. 주변에 계신 분들은 참 많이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치킨은 또 우리 서민 대표 음식들 중에 하나일 텐데요. 어, 이렇게 또 우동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배부르게 편안하게 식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그런 뷔페 같아요. 앞으로 많은 식당들, 많은 비비큐 식당들이 이렇게 또 변화하는 게 아닌가라는 기대감을 가지게 됩니다. 아무튼 뭐 혼자 가셔서 식사하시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는 비비큐 치킨 뷔페를 함께 하고 계십니다. 찾아가시는 건 아주 편하게 찾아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멀리서 가시기에는 약간 좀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주차는 건물 안에 주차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치킨, 양념치킨부터 이렇게 해서 먹어봤는데요. 네, 맛, 뭐, 알고 계시는 비비큐 치킨, 양념치킨, 후라이드 치킨, 순살 치킨 맛인데 술을 부르는 <laughs> 맛이 땡겨서 아유, 겨우 참았네요. 네. 치킨 먹고 우동 먹고 볶음밥 먹고, 예, 어, 계속해서 쪽쪽쪽 들어가는 느낌이 아주 좋았습니다. 저녁 때 와서 먹으면 술이 아주 많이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요. 집 근처에 있으면 이거 큰일 날 뻔했습니다. 매일 가서 먹을 것 같은 그런 <laughs> 느낌이어서 말이죠. 주말 런치도, 음, 열한 시에서 네 시까지 이용을 가능, 가능하시고요. 저녁은 다섯 시에서 열두 시까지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주말에는 아무래도 사이드 메뉴가 더 풍부하고요. 피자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주말에도 한번 이용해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내부 풍경을 이렇게 보고 계신데 치킨집이라 아담하고요. 왼쪽에 또 넓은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치즈볼, 아, 예, 입 안 가득 고소함이 전해지는 느낌이 아주 좋았습니다. 순살치킨도 아주 맛있었고요. 한 입 먹어보고 나서 그 안에 있는 순살 보고 계신데 아주 뭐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돈가스 소스와 양념 소스 따로 준비해서 또 찍먹해서 먹어보았습니다. 주변에 이런 뷔페, 치킨 뷔페가 더 많이 생겨주면 우리 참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케이에프씨에도 아홉 시에 가면 원 플러스 원 행사를 하긴 하는데 한 개 삼천삼백 원에, 어, 원 플러스 원 대비 구천구, 평일 구천구백 원, 음, 주말 만 이천구백 원에 먹는 치킨 뷔페 혼자 가시는 분이나 한두 명 정도 가셔서 드실 때는 아주 좋을 것 같고요. 뭐 여러 명 가시는 건 뭐 당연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참 부럽네요. 맛있게 아주 즐겁게 먹었고요. 흐뭇한 기분으로 식사 마쳤습니다. 어, 사장님께서 이제 참 열심히 일하시는 모습이 너무 또 인상 깊었던 점심 시간이었고요.
계속해서 고객들 식사하시는 모습들 보고 계시고, 왼쪽으로 들어가시면 또 이렇게 넓은 매장이 있는데요. 그 우측에 이렇게 퇴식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용 시간이 이제 내부에는 두 시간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어서 두 시간 이용 가능한 걸로 확인이 됩니다. 외부에서도 계속 대기하고 계시는 고객들이 있으신데 아무래도 이 비비큐 치킨 뷔페 지역 명물 될 것 같은 뭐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자, 이 외부에서 보는 모습인데요. 대기하고 계신 고객들 모습 함께하고 계시고요. 길 건너 우리가 알고 있는 평범한 마을 동네 오기에 새롭게 생긴 비비큐 치킨 뷔페를 여러분과 함께 안내해 드려 봤습니다. 자, 이렇게 부천시청역 오 번 출구에 나와서 나오셔서 바로 직진하시면 오늘의 주인공인 비비큐 치킨 뷔페를 만나시는데요. 어, 부천시청역 앞이라 그런지 건널목이 아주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쭉 직진하셔서 세라젬 지나신 후에 앞쪽 아까 보여드렸던 공원 골목길로 좌회전해서 올라가시면 오늘의 주인공 비비큐 치킨 뷔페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찾아가시는 데는 아주 쉽게 찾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핫한 치킨 뷔페 여러분과 함께 해봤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저는 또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